완전 무서워.
무서워.
영티요.
어.
봐봐 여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오, 저 배 재밌겠다. 무서울까? 사람 많네, 오늘도. 우와.
그네도 있네. 돌아다니는 것도 있고, 말 타는 것도 있고.
우와. 음, 구독, 구독.
좋아요.
오늘은 펌킨패치. 지금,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어, 여섯 시 십오 분. 지금 다른 가족이랑 같이 왔어요, 오늘도. 와. <laughs> 쿠폰을 샀고요. 와. 하령이. 하령 타고 싶다고. 아, 오늘 생각보다 너무 추워가지고 오래 놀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너무 추워. 어떡해.
누워, 누워.
하령아, 여기 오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 오, 너무 예쁘다. 기분이 좋아. 아, 오늘 여기 왔는데 여기 보니까 어, 아이들이 노는 놀이기구 같은 거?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뭐 타려고 지금 줄을 서 있고, 어, 머리 왜 이래. 저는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뭐 조금 놀다가 우리 저녁 먹으러 갈 것 같아요. 하령이 안녕하세요. 아. <laughs> 하령아, 더 할 수 있겠어? 어?
형아, 이거 엄청 크다.
안 커, 하나도.
재밌겠다. 안 커? 안 커? 저거 뭐 엄청 높은데?
엄청 작아요.
저, 저 뭐야, baby가 diaper 뭐 입고 있는 거야?
아, pumpkin diaper.
아, pumpkin diaper.
지금 아이들은 역에 들어갔어요. 와, 이거 되게 높은 거야. 예령 어때? 괜찮아?
어, 저 노란색 완전 무서웠어.
어. 그래?
점프하고 점프.
어, 어.
저 노란색 한번 밑에 내려왔다 한번 점프.
가, 가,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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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지야. 아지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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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빠 이리 와.
아빠는 못 가.
아빠 이리 와. 아빠 이리 와. 아빠 이리 와. 아빠 이리 와. 아빠.
아빠 못 가, 빨리. 아, 올라가 봐.
아니야.
그럼 올라가서 미끄럼틀 찍, 미끄럼틀 타는 거 찍어줘. 아빠가 미끄럼틀 타는 거 찍어줘.
우와, 깜짝. 우와. 엄마, 엄마.
어? 무서워. 어.
그니까 이거 되게 무섭게 생겼어. 어떡해.
어떡해, 무서웠어? 어.
령트리오.
친구들이랑 사진을 찍고 어, 이제는 다른 쪽으로 가보려고 그래요. 아, 여기서 오늘 이렇게 밤에 사진 찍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진짜 예쁘다. 여기 불빛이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앉아서 있고, 예령이는 아빠랑 같이 갔어요.
예?
어?
어디?
가볼까? 어.
예령아, 가면서 이거 타보는 거야. 알겠지? 어, 원래 이거, 아, 이거 엄청 긴데 재밌겠는데? 조심해서 갔다 와. Okay, you can go. 예령아, 제가 조심해서 가. 아, no shoes, okay, that's right. 우후!
무서웠어? 예령아, 무서웠어?
예령아!
<laughs>
또 한 대, 또 한 대. 구독, 구독.
좋아요.
어떤 거, 성령이?
아, 저거.
저거? 그래, 가보자. 가보자. 어, 어, 저쪽으로 줄 서야겠어. 자, 재밌게 타세요. 어? <laughs> 이건 안 무서운 거지? 무서우면은 안 돌리면 돼. 손 잡았다.
Right there with them.
Yeah.
Oh, you're.
우후! 와! 예령아! 아! <laughs> 어때? 이야.
진짜 예쁘다. 안녕. 오늘 재밌었어요?
네.
다음번에 또 오자. 여러분들도 펌킨패치 주변에 어디 있나 확인하고 펌킨패치 다녀오세요. 다들 안녕. 안녕.
와, 대박. 고기 냄새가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와, 내리자마자 고기 냄새가 장난 아니다. 너무 배고파. 치킨 먹자.
령트리오.